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이민을 준비 중인 35살 여자입니다. 시국이 시국인지라 이민을 준비하는 것도 예상보다 시간이 더 걸리고 있네요. 그 틈을 타 얼마 전 저에게 일어났던 일을 허심탄회하게 한번 적어보려고 합니다. 이혼 전 제 시댁은 주변에서도 시집 한번 잘 갔다고 입을 모아 칭찬해 줄 만큼 으리으리한 시댁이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남편 집안의 경제 규모에 대해서 미리 알고 있었던 건 전혀 아니었고요. 소개팅으로 만난 사람이었는데 성격도 서글서글하고 참 매력이 많은 사람이었거든요. 물론 연애할 때만요. 남들은 모르겠지만 저는 정말 남편의 인성 하나 보고 결혼을 결정한 건데 그 인성에 이렇게 크게 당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사실 제가 남편이랑 연애할 때만 해도 저는 결혼에 대한 생각이 거의 없던 편이었어요. 거의 비혼주의에 가까운 상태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의 비혼 다짐을 단박에 바꿨을 정도로 남편은 연애 시절 살갑고 현명한 사람이었습니다. 제 착각이 아니었다면 말이에요. 그런 그이와 결혼을 막상 하려고 보니 그때가 되어서야 그의 집안이 생각보다 엄청 잘 산다는 걸 알게 되었고 저는 마냥 기쁘기보다는 덜컥 겁이 났던 기억이 납니다. 우리 집이 그렇게 못 사는 형편은 아니지만 남편 시댁에 비하면 지극히 평범한 집안이었으니까요. 나한테 사랑만 듬뿍 주고 애지중지 키워주신 부모님인데 괜히 부잣집 사람들한테 우리 집안 욕먹이진 않을까 하는 걱정도 됐었거든요. 마치 드라마 속의 한 장면을 떠올리면서 지레 겁을 먹었던 거죠. 하지만 예상과 달리 시어머니는 저를 흔쾌히 받아주셨습니다. 처음 만난 자리에서도 집안에 대한 질문은 거의 한두 개 정도 하다 마시고 거의 저에 대한 질문만 하시더라고요. 몇 마디 나누며 식사를 하다 보니 마인드가 옛날 분이 아니시다 싶었죠. 하지만 결혼식을 올리고 머지않아 그 모든 생각들이 다 저 혼자만의 착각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별다른 해프닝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고요. 그저 시모가 생각했던 시기보다 제 임신 소식이 늦었다는 거, 그거 하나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딱 태도가 돌변하시더라고요. 초반에는 그냥 아직 소식 없니? 그 정도로 물으셨던 어머님이 시간이 지날수록 하루가 다르게 날카로워지더니 한 번은 이런 말을 한 적도 있었습니다. 니들은 노력을 하는 거니 마는 거니? 다른 건 몰라도 애 잘나게 생겨서 받아줬더니 하, 참 이런 게 배신이지. 다른 게 배신이라고 하는 게 아니야. 알아듣겠니? 라고 말씀하시며 벼락같이 버럭 소리를 지를 때도 있었어요.
황당하죠. 배신이라뇨. 거기다 애 잘나게 생겨서 받아줬다는 멘트도 솔직히 조금 충격이었어요. 배신이니 뭐니 하는 말을 처음 들었을 때는 상처를 너무 크게 받아서 한밤중에 남편 앞에서 엉엉 운 적도 있어요. 그럴 때면 남편은 울먹이는 제 이야기를 그냥 묵묵히 들어주면서 자기가 미안하다고 대신 사과하겠다고 말하며 저를 안아주는 식이었죠. 하지만 피는 어디에 안 간다고 남편의 태도 역시 머지않아 바뀌더라고요. 시모의 폭언은 점점 심해지는데 제 눈물이 마를 새가 있었을까요? 모진 말은 아무리 들어도 쉽게 무뎌지지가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남편은 끝도 없이 화를 내는 자기 엄마를 탓하기보다는 저를 답답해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루는 울상이 돼서 안방에 들어온 저를 보더니 지겹다는 표정으로 이런 말을 하기도 했어요. 아, 또 뭐? 또 왜 그러는데? 설마 또 우리 엄마 때문에 상처받은 거야? 이제는 좀 그냥 흘려듣고 넘길 때도 되지 않았어? 이제 너한테 위로랍시고 해줄 말도 없어. 나 오늘은 그냥 거실에서 잔다. 이러고 문을 쾅 닫고 나가버리기 일쑤였죠. 제가 무슨 남편 앞에서 이야기를 들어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고집을 부린 것도 아니고 그냥 죽상으로 방 안에 들어왔을 뿐인데 말이에요. 엄마나 아들이나 참 성격 한번 다혈질이다 싶었네요. 처음에는 그저 시모와 저의 트러블이라고만 생각했던 일들이 점점 남편과의 관계에도 영향을 미쳤던 건 아마 그때쯤부터였을 거예요. 하루가 다르게 남편과 대화하는 횟수가 부쩍 줄기 시작했으니까요. 그렇다 보니 임신을 위해 노력하는 시간도 점점 없어지고 있었죠. 저도 임신 생각이 없던 게 아니어서 나름 분위기라도 잡아보려고 노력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말도 안 되는 싸움 하나로 모든 게 엉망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루는 제가 평소에는 잘 입지도 않는 스타일의 옷을 입고 와인, 향초까지 준비해둔 적이 있었어요. 남편이 퇴근하고 나면 오랜만에 이야기도 좀 많이 하고 분위기도 잡아보려는 나름의 계획이었죠. 그리고 최근에 제가 준비한 것들을 본 남편은 분명 좋아하는 눈치였습니다. 딱히 싫어하지 않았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이렇게나마 준비하길 참 잘했구나 하고 생각했고요. 그런데 오랜만에 분위기가 잡히자마자 남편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기 시작했어요. 너무 수치스러워서 여러분들께 구구절절 말하기가 민망할 정도로요. 저는 로맨틱한 분위기를 잡아보려고 한 건데 남편은 무슨 저를 돈 주고 산 사람 마냥 말도 안 되는 걸 시켜대기 시작하는 거예요. 처음엔 그냥 분위기 깨기 싫어서 어느 정도 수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무슨 똥개 훈련시키듯 별의별 걸 요구하는 남편의 태도에 결국 거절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도 기분이 상하지 않도록 나름 조심스럽게 말했는데요. 남편은 밥 먹다 돌이라도 씹은 사람처럼 표정이 확 굳어져서는 저를 휙 밀치고 침대에서 일어났습니다.
당황한 제가 왜 그러냐고 물었지만 대답도 안 한 채 휘적휘적 방 밖으로 나가버렸어요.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몰랐습니다. 그 사건 하나로 남편도 시모보다도 더한 본성을 드러낼 거란 걸요. 그 일이 있고 약 일주일 동안 남편은 저랑 말 한마디를 섞지 않더라고요. 감히 남자 자존심을 건드렸다나 뭐라나 참 우습죠. 또 자존심이 얼마나 종이장 같길래 와이프의 거절 한 번에 저렇게까지 마음이 차가워진 건 말이에요. 처음엔 저도 쩔쩔매면서 남편의 눈치를 살폈지만 매일같이 저렇게 사람을 무시해대니 저도 대체 내가 뭘 잘못했지 싶게 됐어요. 그렇게 남보다 못한 사이처럼 지낸 지 어엿 한 달쯤 지났을까요? 저희에게 어색한 낌새를 눈치챈 시모는 전보다 더한 눈치를 주기 시작하셨는데요. 역시나 저한테만 눈치를 주시더라고요. 지 아들 놈은 잘못한 건 없을 거라는 거죠. 툭하면 저에게 자고로 여자는 생글생글한 맛이 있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니 남편이 집에 들어오고 싶을까? 아휴, 넌 매사 애가 왜 이렇게 목석 같니 얘? 라고 합디다. 시모는 저런 말을 한두 번 한 것도 아니고 정말 몇십 번씩 하니 세뇌당하는 기분까지 들었어요. 진짜 내가 이상한 건가? 내가 잘못해서 남편이 저렇게 행동하는 건가 싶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남편의 냉기는 도를 넘어서서 불륜으로까지 번지기 시작했어요. 다른 부부의 상황을 들어보면 우연히 바람핀 사실을 알게 되거나 열심히 추적한 끝에 알아차리는 경우가 많던데 저는 그렇지도 않네요. 너무나도 대놓고 보란듯이 다른 여자를 만나더라고요. 물론 숨겨서 만난다고 해서 기분이 더 나아질 것도 아니겠지만 이건 저를 두려워조차 하지 않는다는 걸 의미하는 셈이니 솔직히 정말 죽고 싶었네요. 불륜의 시작은 이랬어요. 일단 남편은 툭하면 친구들이랑 모임이다, 회사 회식이다 뭐하며 귀가 시간이 자정을 넘기는 것이 매일이 돼버렸습니다. 저 역시 처음이나 걱정했지 나중에 신경도 안 쓰게 됐고요. 그러다 보니 한날은 와이셔츠에 립스틱 자국이 한 개도 아니고 여러 개가 덕지덕지 묻어있는 꼴을 보고야 말았는데요. 생각해보니 남편은 향수는커녕 섬유 탈취제조차도 뿌리기 싫어하던 스타일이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코를 찌르는 듯한 향수 냄새를 풍기며 집에 들어온 것도 부지기수였습니다. 너무나도 대놓고 제 앞에서 이런 모습을 보여줬지만 제가 그런 점들을 보자마자 남편을 추궁하진 않았어요. 아시다시피 이미 냉정기류가 너무 오래 지난 상태였고 이 일로 제가 다그쳐봤자 너무도 뻔뻔한 태세로 나올 것이 분명했으니까요. 그런데 해도 해도 너무하다고 느꼈던 날은 제 앞에서 불륜 상대와 버젓이 통화를 하던 날이었습니다.
제가 집안에 들어오는 소리를 정확히 들었으면서도 소파에 삐딱하게 앉아서는 능청스럽게 이런 통화를 하는 거예요. 아휴, 자기 왜 그렇게 웃겨? <laughs> 농담 그만해. 나중에 걸게. 무슨 우스갯소리를 주고받는지 아주 입이 귀에 걸려서는 간신히 통화를 끊던 남편의 표정을 봤네요. 저는 그 새끼 표정을 보자마자 이제껏 마음속에서 꾹꾹 눌러 담았던 분노가 문득 터져버렸습니다. 적당히 하지. 내가 얼마나 우습게 보이길래 이제 면전에다 대놓고 통화까지 하는 거야? 뭘 적당히 해. 너 들어오는 소리 듣고 끊었구만. 진짜 면전에서 바람 피는 게 뭔지 보여줘? 정말 뻔뻔함의 극치죠. 저는 그날 더 이상 이렇게는 못 살겠다는 느낌이 제대로 왔어요. 그래서 남편이 잠든 사이에 몰래 핸드폰을 들고 어두컴컴한 거실 한 구석으로 나왔어요. 살면서 남편 몰래 남편 휴대폰을 만져본 적이 없었는데 처음으로 열어본 셈이었죠. 이 인간 제가 얼마나 만만했으면 바람피는 주제에 비밀번호조차 걸려있지 않더라고요. 바람피는 정황을 알아내는 과정이 이렇게 쉬운 것도 참 웃음이 나옵니다. 씁쓸한 마음으로 통화 내역과 사진첩 등을 살펴보는데 그 순간부터는 제 얼굴에 쓴웃음조차 지어지지 않았어요. 제가 나름대로 생각한 남편의 불륜 상대가 있었는데요. 남편 회사의 여직원이라든가 온라인 채팅 같은 걸로 같은 지역 여자를 만난다든가 이런 쪽으로 나름 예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생각과는 전혀 다른 인물이 남편놈의 휴대폰 안에 버젓이 있었습니다. 사진 속에서 남편과 볼을 꼭 붙이고 환하게 웃고 있던 그 여자는 바로 제가 아는 얼굴이기도 했어요. 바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와 시댁 식구들이 함께 만났던 인물이기도 했죠. 제가 사진을 한 장, 두 장씩 넘길 때마다 충격은 배가 되었습니다. 정말 기가 찼습니다. 왜냐면 그 여자는 바로 시모의 절친이었기 때문이에요. 시어머니랑 워낙 친한 사이라 평소에도 종종 얼굴 볼 일이 많았던 사람이었는데요. 저 여자가 어떻게 내 남편과 둘이서만 사적으로 그것도 저렇게 은밀하게 만날 수 있었던 건지 도무지 감이 잡히지 않았어요. 무엇보다 저 나이 차이를 뛰어넘고 서로를 이성으로 볼 수 있었다는 것 자체가 대단하다 싶더라고요. 그것도 단순히 나이만 많은 사람이 아니라 본인 어머니 친구인데 말이에요. 제 상식선에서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바람 한번 기똥차게 핀다 싶었네요. 솔직히 이 사실을 알았던 당일에는 당장 시모에게 전화를 걸 뻔했어요. 하지만 곰곰이 생각하다 보니 시모에게 당장 전화한다고 해서 나한테 무슨 득이 되겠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한숨 내려놓고 더욱 신중하게 생각하기로 했네요. 그 고민 끝에 저는 남편이 바람핀 대상을 숨기면 숨겼지 바람핀 사실 자체까지 시댁에 숨겨주고 싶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날 저는 시모에게 무작정 말을 걸었어요. 떨리는 목소리로 남편 행실을 말했고 이러한 이유 때문에 지금 분위기가 말이 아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머릿속이 엉망이다 라며 허심탄회하게 제 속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큰 기대를 한 것도 아니었지만 시모의 반응은 아주 충격적이었어요. 넌 겨우 그 얘기하려고 지금 아침 대바람부터 나한테 전화한 게냐? 어이가 없다 며느라. 애도 못 가지는 애가 네 남편한테 어떻게 하길래 내 아들이 바람까지 나니? 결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전적으로 제 탓부터 하는 시모의 반응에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온전히 저만 감싸주지 않을 거라는 건 예상하고 있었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자기 아들 잘못한 것 정도는 알아차리라고 말을 한 거였거든요. 그런데 자기 아들이 잘못한 건 정말이지 하나도 모르더라고요. 아니면 인정하기 싫은 건지 제 아들이 바람이 난 상황에서도 며느리만 탓하는 시모의 말에 저는 화가 났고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큰 기대를 가지고 전화한 건 아니지만 이 정도로 제 탓만 하실 줄은 미처 몰랐네요, 어머니. 남편이 바람이 났는데 어떻게 제 탓만 그렇게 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어머니는 정말 저를 뭘로 생각하시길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잘못은 생각해보지도 않고 시누이도 아닌 시애미한테 쪼르르 일러바치는 꼴이나 이렇게 시모한테 말대답 따박따박하는 꼴이나 도대체 가정교육을 어떻게 받은 거니 너는? 계속 이런 얘기할 거면 끊어라. 더 할 말 없다. 제 욕은 물론이고 제 부모까지 욕보이고서는 일방적으로 끊겨버린 그 전화를 붙잡고 저는 한참을 벙쪄 있었어요. 끊고 난 직후에도 솔직히 눈물도 나지 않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서요. 시간이 좀 지나자 눈물이 나긴 했지만 이 전화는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갈수록 들었습니다. 오히려 마음을 더 독하게 먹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할까요? 그 후로 저는 날이 갈수록 이상하리만치 차분해졌어요. 그간 괴롭고 상처받았던 감정들과는 달리 오히려 더 머릿속이 깨끗하게 정리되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정말 남편에게 한 톨의 정조차도 남지 않았기에 가능한 기분이 아니었나 싶어요. 저는 충분히 고민하고 또 고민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 새끼를 한 방에 자근자근 밟아버릴 수 있는지를 끝없이 생각했죠. 저 혼자만의 생각으로는 한계가 있어서 남편 사무실도 남편 몰래 찾아갔어요. 남편에게는 그 후로도 쭉 불륜 상대에 대해서 모른 척을 했고요. 그런데 남편은 시어머니한테 연락을 받았나 보더라고요. 어느 날은 퇴근 시간이 되자마자 문을 박차고 들어오더니 저더러 이렇게 소리친 적이 있었거든요.
야, 너 엄마한테 전화했냐? 아주 별 쇼를 다 하고 있어. 미쳤어? 참 우습죠? 제가 알고 있는 이야기에 반의 반도 꺼내지 않았는데 말이에요. 저는 무미건조한 표정으로 남편놈의 말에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저에게 이젠 남편 말도 잘근잘근 씹네. 아주 내가 우습다 이거지? 어, 그래. 안사람이라는 여자가 이딴 식으로 나오니까 남자가 바깥으로 도는 거지. 달리 이유가 있겠어? 앞으로 할 말이 있으면 나한테 해. 뒤에서 우리 엄마한테 뻘소리 짓거리지 말고. 아휴, 가짜나서 진짜. 저 말만 들어도 배우자를 우습게 아는 건 제가 아니라 남편이라는 거 너무나도 잘 아시겠죠? 저는 차오르는 분노를 꾹 삼킨 채 남편의 말에 끝까지 동요하지 않았어요. 그런 저를 보면서 남편도 조금은 의아한 표정을 짓기도 하더라고요. 저는 당시에 아주 바빴습니다. 왜냐면 다름 아닌 남편의 외도 상제이자 시모의 친구인 그 여자와 연락을 주고받던 상태였거든요. 처음에는 제 연락을 일일이 무시하던 그 여자는 제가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 본인 가정에도 다 일러바치는 수가 있다 라고 강경하게 문자를 보내니까 간신히 답장이 오더라고요. 제발 그것만은 참아달라는 말과 함께요. 처음에는 통화 한번 하기가 어려워서 문자만 주고받다가 나중에는 간신히 통화도 할 수 있었는데요. 며칠간의 연락 끝에 어렵사리 만나는 약속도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며칠 뒤에 만남의 날짜가 왔고 저는 그 여자의 얼굴을 보자마자 거두절미하고 이렇게 본론만 말했어요. 저기요, 어떻게 친구의 아들이랑 바람이 나실 수 있으세요? 심지어 저랑은 알고 지낸 관계면서 대체 양심이란 게 있긴 해요? 지금이라도 저한테 모든 정황 솔직하게 털어놓지 않으면 정말 후회하게 만들어줄 테니까 가리지 말고 있는 그대로 말씀하세요. 아시겠어요? 처음엔 방어적인 태도만 고수했던 그 여자는 아무래도 제가 평소 알고 지냈던 얼굴이라 더 경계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가차없이 이야기하고 겁을 줘서 그런지 서서히 내막을 저에게 알려주기 시작했죠. 그 여자는 제 눈도 잘 마주치지 못한 채로 이렇게 말했어요. 처음엔 정말 아무 생각 없었어요. 당신 말대로 나한테도 그 사람은 그냥 친구의 아들이었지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으니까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나한테 연락이 오고 또 오기 시작하길래 나도 동요되더라고요. 저도 이야기의 첫 부분부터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기 엄마 버린 것도 모자라 자기 엄마의 친구인 사람한테 먼저 들이댄 게 남편이었다니 믿기지가 않았어요. 처음엔 그 여자도 제 남편의 접근이 믿기지가 않아서 뭔가를 영업하거나 꼼수를 부리고 있는 줄 알았대요. 그런데 끊임없이 진심으로 구애하는 모습을 보면서 자기 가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끌렸다고 하네요.
나이 차이도 워낙 심한 데다가 친구의 아들이라는 걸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서 죄책감이 워낙 심했다고 저한테 울면서 얘기하는데 그럼 뭐하나요? 딱히 공감이 되거나 믿음이 가지 않았습니다. 저한테 들키기 직전까지도 열심히도 만났던 증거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들을수록 한숨만 나오는 그 내막을 저는 끝까지 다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그녀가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을 하나 했죠. 처음 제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그게 말이 되냐며 손사래를 치던 시모의 친구는 강경한 저의 태도를 보더니 결국 알겠다고 하더군요. 제 제안을 거부하면 제가 곧장 본인의 가정부터 파탄내놓겠다고 협박을 해서 어쩔 수 없이 수긍한 셈이에요. 저는 그녀와의 대화를 끝으로 집에 돌아와 친정으로 갈 준비를 했습니다. 얼추 짐을 다 싸놓고는 곧장 용달을 불러 친정으로 갔죠. 평일에 온갖 짐을 다 싸서 친정으로 돌아온 딸을 본 부모님의 표정은 뭐라 형언하기 힘들 정도로 안쓰러웠어요. 부모님에게 그간 있었던 일을 대충 말씀드렸는데 걱정과도 달리 저에게 왜 그걸 못 참았냐는 식으로 몰아세우지 않으시더라고요. 그저 제 품을 토닥이며 잘했다, 잘 돌아왔다, 고생 많았다 라고 말씀하셨죠. 포옹으로 대해주시니 오히려 더 눈물이 나는 건 왜일까요? 모처럼 부모님과 따뜻한 저녁 한 끼를 먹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자정이 겨우 넘어서야 잠에 들 수 있었는데요. 참고로 저희 집이 꽤나 시골이라 밤에는 불빛 하나 없이 풀벌레 소리만 날 정도로 조용한 동네예요. 그런데 그 적막을 깨고 누군가 미친 듯이 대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찢어질 듯한 목소리와 함께요. 그 목소리의 주인공은 시모였습니다. 야, 이년아, 감히 네가 집을 나가? 내 아들 밥은 어떻게 먹으라고? 네가 여기 와 있는 거 내가 다 아니까 당장 문 열어. 빨리 열지 못해? 저는 문이 부서지는 듯한 소리에 잠에서 번쩍 깼습니다. 올게 왔구나 싶더라고요. 제 앞에서 제 부모 욕할 때부터 알아봤지만 어디 감히 사돈댁에 와서 저런 식으로 오밤중에 소리를 지르나요. 저는 이를 악 깨물고 웃옷을 걸친 채 마당으로 나갔습니다. 이미 잠에서 깬 건 저 혼자만이 아니더라고요. 그렇게 머지않아 대문이 활짝 열렸어요. 시모는 열린 문틈으로 거침없이 발을 내렸다가 나머지 한 발마저 채 떼지도 못한 그 순간 얼굴이 확 굳어버렸는데요. 그건 바로 문 앞에 서 있던 웬 인물과 눈이 딱 마주쳐버렸기 때문이에요. 맞아요. 그날 밤 친정집을 찾은 건 저 혼자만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초대했던 손님이 한 명 더 있었죠. 바로 시모의 친구이자 제 남편의 불륜 상대인 그 여자를 제가 친정에 데리고 왔었거든요.
제가 그녀에게 요구했던 제안이 바로 이거였어요. 남편과 이혼을 완벽하게 마무리 짓는 그 순간까지 제가 시키는 대로 응해주지 않으면 그날로 시모는 물론이고 본인의 가정에 그대로 알려버리겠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당분간 남편이 저와 불륜녀를 모두 찾을 수 없도록 친정에 데리고 왔던 건데 이런 식으로 시모가 제 발로 쳐들어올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서로의 얼굴을 보자마자 정적이 흐르던 앞마당에서 저와 제 부모님은 그저 그 광경을 보고만 있었습니다. 시모는 처음엔 상황 파악이 되지 않았는지 네가 왜 여기 있어? 라고 몇 번을 되물었고 아무 말도 없이 눈물만 흘리는 친구의 얼굴을 보더니 시모는 점점 표정이 일그러지더라고요. 그러더니 시모는 저를 보며 물었어요. 얘가 대체 왜 여기 울고 서 있는 거야? 설마 내 아들 만난다는 여자가... 맞아요. 더 결정적인 순간에 선물처럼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이렇게 제 발로 감히 사돈댁에 들이닥쳤으니 미리 알려드려야겠네요. 당신 아들이 만나고 다닌 여자가 바로 당신 친구였어요. 이제 좀 사태 파악이 되세요? 시모는 제 대답을 듣자마자 다리를 부르르 떨더니 마당에 철푸덕 쓰러졌어요. 그러더니 한참 거품을 물고 졸도를 하더라고요. 그 꼴을 본 저희 아버지가 깜짝 놀라 119를 부르기까지 했네요. 그렇게 그날로 시댁은 엉망진창이 되었습니다. 제가 집을 나가자마자 시모에게 쪼르르 일렀던 남편은 본인이 무슨 일을 자초했는지 뒤늦게 알게 되었죠. 다음 날이 되어서야 저에게 바리바리 전화가 오더니 도대체 우리 엄마한테 뭔 짓을 한 거냐고 묻더군요. 저는 피식 웃으면서 다 네가 자초한 일인데 누굴 탓하냐? 라고 말하고는 끊어버렸습니다. 그 전화를 마지막으로 그 인간이랑 직접적으로 연락하지 않았어요. 변호사와 함께 차근차근 이혼을 준비했으니까요. 저를 너무나도 우습게 알았던 시모와 남편 덕분에 저는 수많은 증거를 손쉽게 손에 쥘 수 있었네요. 그게 참 비참하고 쓰라렸지만 이혼 준비에 있어서는 참 큰 도움이 되었어요. 또한 워낙 으리으리한 시댁 경제 규모 때문에 돈 난리가 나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돈으로 이 이혼과 모든 불륜을 막고 싶어하는 느낌이랄까요? 하지만 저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그 인간들과 모든 인연을 말끔하게 끝냈어요. 처음에 말씀드렸듯 지금은 이민을 준비하고 있고요. 처음엔 저 혼자서만 따뜻한 나라에 가서 몇 년 지내다 올 생각이었는데 부모님이 따라 나설 의향이 있으시길래 온 가족이 함께 움직이기로 했네요. 더럽지만 부잣집 시댁을 만나서 그런지 경제적으로는 참 풍요로웠거든요.
엄마 친구와의 불륜, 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는 제가 굳이 입을 열고 다니지 않아도 동네에 일파만파 퍼져나가기 시작했어요. 남편은 물론이고 시댁 식구들 전체가 얼굴도 못 들고 다닐 처지가 되었다는 이야기도 들었거든요. 처음에는 그저 소문만 막아보려고 했던 시모였는데 상황이 이렇게 되니 아들이고 뭐고 본인들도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려고 준비한다는 소식을 마지막으로 들었습니다. 얼핏 듣기로는 시모가 친구는 물론이고 아들이랑 연도 끝니 많이 하는 이야기도 들리긴 하던데 뜬 소문인지 진실인지 모르겠고요. 저는 35이라는 나이에 이런 풍파를 겪었으니 이제는 저만 정말 생각하며 밝은 생각만 하려고 해요. 이제 떠날 날도 며칠 남지 않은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께 속풀이를 하고 나니 한결 시원하네요. 제 긴 이야기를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도 이런 일들은 절대 일어나지 않기를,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랄게요.